자, 오늘 gta5 레이스 데빌님께서 만들어주신 레이스고요. 공포의 하산 레이스라고 합니다. 오랜만에 하산 풀방으로 여덟 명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색깔을 입히기 위해 한번.
어? 아, 나 또!
야, 가서 뻑 해주자.
갇혀있는 것 같은데? 누구 갇혀있는 것 같은데 근데?
야, 이 개새!
뭐야, 저거 그거에서 날아갈 수 있는데?
어, 야, 나 날아갈 수 있다.
어, 뭐야? 아, 여기 있는 사람 날아갈 수 있는 거야?
아싸, 날아가야지.
와, 개사기!
와, 존나 빠르네. 안 되겠네.
와, 수령님만 저길로 가네. 와, 사기 맵이잖아.
한 명 사기.
아,
아, 형 바보야?
바퀴대로만 빨리 갈 수 있어.
엉 찍었어? 오토바이 개 같은 거로 바꿔놨네.
왜 떨어질라 그래 너 갑자기?
에휴.
아니, 방향, 방향을 뒤로 돌려놨네.
야, 근데 여기 너무 쉬운데?
그니까
뒤로 돌려놨어.
바로 변신.
오, 박님이 쳤다. 어, 근데 안 넘어져.
가자! 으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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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으아, 나간다.
박내마.
왜, 왜 나한테 그래? 앞에 남자가 왜 나한테 그래?
우후, 노래. 아.
안 통한다.
아니.
오, 야, 뭐가.
아, 설마 이거. 아, 진짜. 와, 이거 제트기인 사람이 개꿀인데?
어이 사모장, 고작 그 정도 차로 날 따라잡을 건가? 나의 잔디깎기 마크 삼십이다. 오호, 오 잠깐만, 이거 큰일 난 것 같은데? 우와!
오, 아!
잡아야 돼. 방향을 잡아.
어, 잠깐만, 요거는 좀. 다들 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세요.
아까 아까 봤던 세 번.
안녕하세요. <laughs> 다 죽였다.
뭐야 저기, 뭐야 저기 세 명.
다 죽였다.
뭐야? 가자, 붙어라.
어이 사모장, 아니 이 녀석 빠르다. 차에 무슨 짓을 한 거지?
슈퍼차저를 안 달았다니. 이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녀석, 이 앞길을 모르는 건가?
이거는 앞길을 모르는 거 제외하고 그냥 덤프 트럭한테 치였는데 이거는 무슨.
돌아가요. 돌아가요.
아!
같이 가자고.
무슨 소리야. 오!
같이 가자. 아, 아, 왜 안 죽어?
미친놈 한 명 있어요.
영상이야.
아우! 왜 아우라 빨리 죽여.
이요, 대거야 안녕. <laughs>
쟤 누구? 뭐야, 저 이상한 타고 가는데?
너희
살았어?
가라고?
아! 개새끼야! 이영석 곧 변신 전임.
변신! 뭐야, 어디로 온 거야 얘? 일로 왔어.
설마 옆으로 왔어 여기?
와, 옆에도 길이 있어?
이쪽으로 왔어.
뭐야 저기 언제?
우!
너희들 더 우한 새끼부터 죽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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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산 레이스를 다 뒤집어 놓으셨다.
아!
사모장 들어가! 너는 오늘 프리 패스권.
아, 감사합니다.
우 제일 많이 했는데.
저는 배틀 패스요.
아니요, 배틀패스 없어요.
네.
어, 안녕 모상아.
배틀 패스 해드릴게요.
모상아 안녕. 딴 영상
일로 못 가?
나 박내면
영석장 제가
위에 이상한 게 있어, 얘들아.
어, 뭐야 얘?
아, 그만해.
<laughs> 얘 뭐, 얘 뭐야?
가라.
뒤에 맛있는 박냄 있습니다. 박냄.
저를 죽였어요 인간. 되게 저를 죽였어요.
한 번 더 죽자.
앙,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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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돼.
기모찌.
야,
오, 네!
안 돼.
회피기동! 회피기동! 왼쪽 가릴 것 같지? 오른쪽으로 한 번 더. 응, 안 맞아 이제. 응, 어쩔 이영석, 어쩔 어쩔 이영석. 뭐, 뭐 죽이고 싶나? 응, 피해가.
라라라. 빠빠 빠빠 빠빠빠빠빠빠빰 빠빠.
뭐 자꾸 빠빠거려 이 새끼야.
파파 마마 파파 파파 마마.
낙하산을 펴야 될 텐데.
아, 이게.
사모장 죽인 거임? 나도 죽일래.
응, 이번엔 낙하산 절대 안 필 거야.
이거 앞에 대기하는 거.
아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바바
아, 늦었다.
봐봐.
빠바바바
박, 박냄을 죽여주세요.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얘들아.
빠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 우와, 뭐야?
박냄이 죽여!
박님이 어떻게 된 거야 쟤?
이 레이스가 너무 재밌어서 한 바퀴 공중제비를 돌았습니다.
<laughs> 살해당한다.
죽여, 죽여, 죽여.
어, 어,
안돼, 죽고 말 거야. 마지막 기회, 시체를 이용해서 이동하는 전략.
거기 죽여 거기
진행할게요. 어, 고마워.
와우.
안 돼요!
생호야.
내가
안 돼요!
<laughs>
가라 가라.
방금 또 바보 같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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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다 왔는데 박냄!
죽여 죽여.
나, 나 오늘
어쩔 수 없군. 난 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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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많아?
와, 이영석.
아,
오.
지옥을 보았다.
야, 너 뭐 잘못했어?
야, 이거 점프 같은데 이거?
나 너 잘못 나 널 쏜 적 없어.
그럼 누가 이... 야, 너 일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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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야, 야, 거기 몰래 가는 애. 야, 이영석 쟤 치고 가.
아, 저야?
쟤 치고 가.
아! <laughs> 이 새끼들 꼭 복수한다.
뛰어, 뛰어.
어디로 감?
뭐야, 내 숙적 아니야?
응, 일로 들어가면 그만이야.
또 떴다.
박냄이다.
잡아봐라.
죽여.
잉, 어쩔놈이 저쩔놈이. 응, 위로 가면 그만. 이야. 다시 피면 그만이야.
야,
어, 에이픽시. 아, 나는 왜?
야, 뭐냐 너?
피해서 가.
너 싸움 잘하냐?
어디 미친 자식 이거.
왔냐?
<laughs> 위에 언제 갔냐?
완냐래.
왔냐?
야,
으아!
와.
왔냐 씨발.
불도저가 나왔어.
어, 이 새끼 바꿨다 지금이냐? 아! <laughs> 누가 날 누구야? 응, 낙하산 안 피는구만요. 가야겠네.
야, 박냄이 에이피씨다. 잠깐만.
어, 뭐야, 에이.
난, 난 일단 도망간다.
현 시간부로 통제, 통제한다, 통제한다.
띵게떼 띵게떼
아우라, 기규 통과.
띵게떼.
감사합니다. 설마 그?
사모장 통과.
사모장
개새끼야 뭐 써봐. 뭐 어쩔 건데 야.
통과.
어 통과 감사해요.
몸이 통과.
아!
아무탈이 같은 새 사모장 통과. 아, 무탈이 죽였어야 됐어. 두 번이나 죽였다고 검정색 아무탈 맞잖아. 아, 개빡치네.
이 새끼야.
또 검정색 죽여볼까?
응, 너만 죽었어.
응 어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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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출 거임 멈출 거임. 우와 도망가.
아, 아무탈 화나게 하네?
어, 소렘도 같이 가실래요?
으, 씨발 도망가.
야, 아무탈,
으,
응, 어쩌라고요?
너 게임 준비했어 안 했어?
으.
응, 깡지날 건가 병신아?
야!
자, 아우라잉을 맞춰서 죽여라!
할까 모르겠지.
나머지 세 명은 다른 사람이다.
아, 저거 뭐야? 여기 한번 톡 치면?
야, 누가 에임을 할까?
없었네.
야, 너 정답 맞췄으니까 게임 준비해와.
게임 한 다섯 개는 준비해와야 돼.
아! 어? 아, 내 앞길 뭐야 이거? <laughs> 뭔가 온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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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막아내! 뭐야? <laughs> 으, 너무 느려.
살려달라 할 때까지 안 살려줄 거야.
살려줘.
아니야, 넌 세 번 죽어야 돼.
아니 왜?
<laughs>
아니 나가 왜? 아니 살려준다며!
어. <laughs>
오늘 사모장 개패.
형 하나만 부탁할게.
오늘 개패.
에이우라는 죽여줘.
안 되겠어. 오늘 세 번만 죽여야겠어.
장전.
어, 무타리는 천천히 들어와. 사모장 세 번 뒤진 다음에 들어와.
내가 기규까지 기다려주자.
기규도 사모장 죽을 때까지 기다려.
그 기회도 되고.
둘이 밀어가지고 사모장부터 보내.
내 주둥아리는 사모장만 노리고 있다고.
가보자, 가보자.
야, 들어갔다 먼저 먼저 들어갔다.
아라라라라라.
계속 그러고 있어, 붙어라. 내가 저기서
오케이.
라라라라.
증언할게.
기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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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규야.
꼬리, 꼬리다, 꼬리다,
사모장이다. <laughs>
사모장이다!
애들아! 애들아! 니!
기규야, 기규야.
애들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와우!
아!
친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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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생어는 죽여, 생어는
야, 야.
죽여, 죽여.
잠깐!
형님 왜
협상하겠다!
예.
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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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도, 들어 들어. 이거 항복의 표시 들어야 돼.
저거 항공 표시가 아니라 전투 표시 아니야?
저 발표, 발포, 발포.
발포!
발포!
탱어를 제물로 <laughs> 바치겠다.
오케이.
아니.
어?
어쩌는
가자.
예!
가자 이제.
가자.
나 너무 너무 얄미워.
좆됐다.
아니야 아니야.
됐다.
요번 주 금요일날 봐, 니네 다.
형 먼저 갈게.
어, 가?
좆됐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그가, 그가 온다. 그가 온다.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도망치는 건데?
야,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와, 통과.
이영석 일로 와. 야, 주도한 이영석 일로 와.
나 돌아가.
어디가 어디 어디가 어디가. 쏘지마 쏘지마. 해변가 일렬로 도열. 넌 다시 와.
아니 왜요? 나 이제 왔는데.
넌 다시 와. 재수없어.
제가 제가 잘못했습니다.
내 귀에서 죽이래. 아! 이영석을 죽여! 발포!
사모장 여기 올라가면은 또 사람 변신해야 되지 않냐?
나 안 들어갈라고? 야, 근데 내 하나 부탁할게. 생어만 좀 죽여봐. 야, 생어만 좀 죽여주라. 좀 죽여봐.
어, 야, 박내미도 보내줄게.
아니, 나는 왜?
나 retire 할 테니까 생어랑 나 박내미 죽이고 갈게. 나 이 두 명만 죽일게. 기다려봐.
아니 난, 난 방금 왔잖아.
이거 맞아요?
난 너 죽이지도 않았어요 이 양반아.
아, 뭐야 왜?
다 죽어! 씨! 내가 다 죽일 거야! 개.
됐다, 이제 들어가.
나머지 다섯 명 다 같이 들어가자.
이게 못 죽이지 못하겠다.
어, 와. 기규야, 그만 수영하고 와. 엄마가 기다리고 있다. 빨리 와. 하나, 이런 개새끼. 하나, 둘, 셋. 이런 개. 야!
아, 시원해.
아, 자, 오늘 지티에이 파이브 요거 데빌님께서 만들어주신 말도 안 되는 하산 레이스 여기까지고요. 다음 레이스 많이 기대해 주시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보.